네이처셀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국회대로 76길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 네이처셀은 2021년 6월 30일 오후 12시 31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5.56% 상승한 31,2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6월 1일 대비 약 123.66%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30일 31,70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2월 10일 7,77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6월 22일 1,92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4월 7일 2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네이처셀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249.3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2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6월 18일 가장 많은 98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6월 22일 가장 많은 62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6%에서 약 5.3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5월 11일 약 7.24%, 최저 지분율은 2020년 7월 20일 약 4.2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67억 1,979만이며 2015년 305억 대비 약 마이너스 45.28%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64억 1,073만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1억 대비 약 마이너스 450.92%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38.34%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88억 6,966만으로 2015년 마이너스 13억 대비 약 마이너스 1,313.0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12.86%입니다.
네이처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01.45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177.42배에 비해 약 42.82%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8.96배, 코스닥 평균은 18.18배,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평균은 24.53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0.54배이며 지난 2015년 7.48배에 비해 약 308.47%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94배, 코스닥 평균은 3.51배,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평균은 7.93배입니다. ROA는 마이너스 22.01%, ROE는 마이너스 30.1%입니다. 네이처셀의 시가총액은 1조 9,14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5위, 코스닥 종목 기준 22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매출액은 167억 1,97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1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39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64억 1,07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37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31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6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88억 6,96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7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90위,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27위입니다. 지난 10년간 네이처셀은 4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3월 20일부터 2018년 7월 16일까지 하락 추세, 2018년 7월 16일부터 2019년 7월 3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7월 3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7월에 210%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4월에 마이너스 203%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